의도가 업이라고 하셨는데 의도 중에서도 행위로 연결되는 의도가 있을 거고 의도 자체를 빨리 알아차리고 거기서 멈췄을 때 그것도 과연 이제 두 개 다 과보를 받는지 아니면 의도를 알아차리고 중지를 한 상태는 업이 안 생기고 의도가 행위로 연결됐을 때만 업을 받는지 좀 궁금합니다.
다 업이 있죠. 근데 이제 그게 우리가 명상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쓰는 것도 업이 있죠. 근데 우리를 좋은 쪽에 업이 생기는 거죠. 우리 마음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만드는 수행을 통해서 마음에 어떤 번뇌가 일어나는데 번뇌를 버리고 마음을 멈춘다 이러면 그게 우리 마음을 고요하고 평화롭고 삼매를 개발하는 이런 방향으로 조건 짓는 거, 업이 있는, 그런 업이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다시피 막 혼란스러운 어떤 번뇌를 일으킨다 이러면 그게 우리에게 뭔가 괴로움을 가져오는 우리 고요를 깨는 그런 업이 발현되는 거죠, 이게. 그런 식의 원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에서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 쌓는 어떤 원인은 뭐 팔정도로 가는 것은 뭐냐면 삼매와 지혜를 개발하는 방향, 마음을 고요하고 평화롭고 강력하게 만드는 그런 방향으로 우리 마음을 조건짓고 우리 마음의 업을 형성하는 거죠, 이게. 그리고 결국은 이걸 통해서 나중에는 삼매와 지혜를 개발해서 이 업에서도 완전히 결국은 자유로워지게 되는 거죠, 궁극적으로는. 그렇지만 그 과정에서는 좋은 선업이 계속 쌓이는 거죠, 이게.